안녕하세요. 지금은 페리 터미널에 왔습니다. 저희 지금 페리 타고 리스본 남부 쪽에 있는 세투발이라는 곳에 갈 거예요. 약간 세투발이 어떤 도시냐면 항구 도시인데 물고기가 되게 많대요. 추워.
아니, 이게 리스본에 웃긴 게 바다 근처에만 가면 타일이 약간 이런 식으로 깔려있어.
다 똑같아, 바다 근처에 가면.
저기 기차 들어오네.
아우, 추워. 오늘 바다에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빨리 가자. 아니야, 아니야. 지금 하늘이 파래지고 있어. 내린다. 카드, 카드. 나타, 나타, 나타.
아, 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 그림 위주의.
그래도 뭔가 느낌 있는 것들이 있어. 예술적이야. 와, 이 건물 봐.
야, 저 집에 누가 살고 있어.
이 건물 지금 그리고 있어. 아니, 이거 지우고 있는 건가? 아, 여기.
지우고 있는 것 같은데?
지우고 있는 것 같아. 여기 약간
야, 약간 폐허인가 봐. 약간 재개발인가?
글쎄.
아니, 아까 거기 저 봤어? 여기 약간 좀 위험한 지역 같은데.
그러게 좀
여기 근데 다 동네가 낙서야. <clears throat>
저거 뭔가 꼬맹이가 자전거를 노려보고 있어.
뭐야? 뭐지?
여기 막 방사능 그림도 있고. 기차 왜 버려져 있는 거야 여기에?
그게?
우리가 일단 갈 곳은 지금이 아침이잖아.
어. 아침 먹어?
보통 아니 시장들이 아침에 열잖아.
야.
그래서 시장부터 갈 건데, 이제 세투발이 아까 어업으로 유명하다 그랬잖아.
어.
지금은 이제 좀 많이 시들었는데 20세기, 그러니까 1900년대에 포르투갈 어업의 중심인 도시가 이 세투발이었대.
들었어. 근데 지금 아침이라 그런지 문 연 데가 없는데? 오늘 시작 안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원래 포르투갈 애들이 좀 늦게 시작해.
응, 실합니까?
그럼요.
이거 약간 라고스 느낌 좀 나는데?
그러게. 여기부터가 좀 이제 활기가 있네. 운영하는 저 카페 식당 같은 것도 있고 사람들도 좀 많네.
사람들 좀 많네. 근데 다 할머니, 할아버지들밖에 없어.
<laughs> 그러게. 골목 이쁘다.
우리는 항상 <laughs> 왜 그럴까?
뭐가?
어? 가는 곳마다 할아버지, 할머니밖에 없잖아.
우리 취향이 그런가 보지.
약간 올드하지? <laughs> 맞아.
우리는 막 시끄럽고 이런 거 있으면 일단 귀 아파서 안 돼.
좀 조용하고 <laughs> 이렇게 낡은 건물도 많고 그리고 되게 전통시장 좋아하고.
나이가 있어서요. 애기 봐, 애기 봐, 너무 귀여워.
어라?
너무 이쁘다. 이런 게 좋지. 막 복잡스럽고 시끄럽고 이런 거는
싫은 걸 떠나서 시끄러운 데 가면은 머리 아프고 귀 아파.
귀 아파.
너무 힘들어.
맞아. 야, 진짜 이상한데? 여기 할아버지 할머니밖에 없어.
그러게.
이상한데?
여기가 지금 상 줄리앙 교회 광장이거든? 세투발의 나름 유명한 성당이래.
어.
13세기에 지어진 성당이야.
되게 오래됐네?
그러니까 거의 한 800년 된 거지. 이 포르투갈에 가 있는 이 많은 타일들이 수작업으로 다 깔고 있는 거야, 지금. 이런 식으로. 이걸 어떻게 수작업으로 이렇게 다 깔고 있냐, 하나하나.
대단하다.
문제는 전 도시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야.
<laughs> 맞아.
지금 보면 이 인도뿐만이 아니라 저 횡단보도, 지금 이 도로까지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는.
여기는 아스팔트가 별로 없어.
와, 그리고 보면은 지금 이게 무늬가 있잖아.
응,
근데 흰색 무늬랑 검은색 무늬 있잖아. 이게 색칠하는 게 아니라 검은 돌, 흰 돌을 따로 쓰는 거야.
응. 아, 미친 거지.
미친 거지. 대단한 나라야. 여기가 엔트라다인데, 여기는 체온 체크를 다 하네요.
오. 나 이거 여기서 와서 처음 해봐요.
그러게. 원래. 아, 시장 깔끔하네, 생각보다.
아, 이게 수산물 시장이 아니네.
수산물만 파는 거 아니야. 수산물이 주력인 거지.
아, 과일도 팔고요. 야, 치즈. 간장도 팔다, 간장.
맞아. 여기 세투발에 되게, 와, 쪼리쪼 못 참지.
엄청 두꺼워.
아, 이거 봐, 이거 봐. 두께 봐. 공이야, 얘는 거의.
이거는 그건가 보다.
와, 이런 쪼리쪼도 있어.
와, 여기 근데 되게 신선하다. 되게 신선하고 뭐가 종류도 많고.
야, 상태 되게 좋아 보이는데? 껍질도 얇고. 아, 생선시장은
일찍 닫나 봐.
벌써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어. 그 정어리가 진짜 많긴 하다. 근데 되게 엄청 신선해 보여. 약간 비린 그 냄새가 거의 안 나.
이건 뭐 내장인가?
그런가 봐.
갑오징어. 내가 들었는데 세투발이 갑오징어가 유명하대.
아, 그래?
그래갖고 밖에 나가면은 갑오징어 튀김을 판대.
갑오징어 튀김? 응.
근데 비싸.
맛있겠다.
근데 한 접시에 14유로? 12유로 막 이래. 몇 개 안 나오는데. 근데 갑오징어가 이렇게 생겼네.
아, 많긴 하다.
여긴 약간 이런 물고기가 많다. 광어 같은 조그만 게. 와, 정어리, 정어리 쏟아지는 거. 여러분, 오징어 크기 봐요. 와, 진짜 크다. 아니, 진짜 정어리 한번 사다 구워 먹어보고 싶어. 근데 집에서 냄새 장난 아니겠지?
그리고 정어리 구우려면 불이 필요하다고. 닭똥집 닭발.
닭똥집 볶음 해 먹을까?
아니?
이건 목이야?
닭 목도 이렇게 그런 거 같아.
이건 뭐야? 간인가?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 창새치 이런 건가? 우와, 엄청나다. 이 동네가 개인적으로 좋은 게 시장 바로 옆에 대형마트가 있어.
그러게.
진짜 최고의 루트.
우리가 좋아하는 거.
저희는 지금 마누엘린 양식으로 지어진 가장 최초의 교회를 보기 위해 가고 있어요. 마누엘린 양식이 뭐냐면은 우리 여기 포르투갈 뭔데?
나 알아! 그 벨랭 그 제일 유명한 데 있잖아. 그 수도원. 거기가 그 마늘 그 양식이잖아.
맞아. 그거랑 벨랭탑이랑 이 지금 가는 교회가 최초로 그 양식으로 지어진 교회래. 뭐 어떤 큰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봅니다. 오늘은 좀 빡세게 돌 거야.
힘든데 벌써?
그러면 기운 빠지는 말 좀 하지 말아줄래?
네.
투어 준비한 사람 기운 빠지게 그런 말을 해?
아니, 그럴 거면 맛있는 거를 사주고 그런 말 하던가.
지금 먹으러 가잖아. 그래서 야, 너 집에 가.
이 빵 쪼가리를 뭐가 밥이 돼.
너만 짜증낼 줄 알아?
어.
저 2m 떨어져서 걸어. 빨리 와. 응, 귀여워. 여기 초고글링들은 모자 쓰는 게 국룰이야.
뭐야? 아, 모자 쓰고.
근데 모자가 두 종류네.
여기.
자, 여기가 이제 교회입니다.
아.
보이시죠?
여기로 들어가면 돼? 이쁘고 되게 깔끔하다. 새로 지은 것 같아요.
그러게. 이게 1490년에 지은 거래. 자, 여기가 예수 수도원인데 최초로 마누엘린 양식으로 지어진 건축물이라고 해요.
근데 그런 양식들은 잘 안 보이는데요?
그러게요. 최초라 좀 그런가? 안에를 들어가 보자고요. 딱 들어오면 이제 마누엘린 양식이 있죠. 이 기둥. 밧줄을 꼬아 만든 것 같은 양식의 기둥이 마누엘린 양식의 특유의 기둥이고, 해양에 관련된 것도 있잖아. 조개라든지 해초라든지 그런 것들을 건축하는데 이것저것 박아 넣는 게 특징이라고 하더라고.
이제 이 외벽은 포르투갈 특유의 아줄레주 양식의 벽화로 또 되어 있고, 그리고 역시 포르투갈답게 이런 벽이 다 타일로 갈려 있어. 아, 이쁘다 근데. 그러니까 이 마누엘린 양식이 발달한 게 1490년이잖아. 이게 최초의 교회니까.
음.
근데 1492년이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막 대항해 시대 때 그런 항해 이런 거를 건축하는데 그 요소들을 막 넣은 거지. 이제 항해밖에 머릿속에 생각이 없으니까. 뭔지 알아? 이거 이렇게 하면은 접힌다? 의자가?
발받침.
이거 이제 여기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야. 한번 꿇어봐.
아.
응. 꿇어라. 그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 저 앞에 보이지?
뭐가요?
성과 요새가요.
저거요?
저거요.
저거 산 위에요?
네.
저기 간다고?
네. 저도 저렇게 높은지는 몰랐네요. 가본 적이 없어서.
그 어디 가? 올라가는 길이 있어? 다들 저렇게 올라간대? 날 죽일 작정인가? 사고 정지됨.
약간 여기 인천 근대화 거리 그런 느낌 아니야?
어.
할머니들 엄청 많고.
뭔가 평화롭고 여기도 되게 좋긴 하다.
뭐야? 우와, 저기다가 정어리 굽는 거야?
그런가 봐.
여기는 라이더도 할아버지야.
저 고양이가 있어.
어디?
차 안에.
그러게. 길고양이 같은데?
근데 여기 들어간 거 같지?
냥냥아,
어, 귀여워.
니 거기서 뭐해?
그냥. 어머, 어머, 어머.
야, 너 뜨면 안 될 것 같은데, 니네 집, 니 거 아닌 것 같은데, 그거? <laughs> 일로 와봐. 이 차 열려있는 창문 틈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일로 와봐.
제발. 어머.
어머머머. 그냥 들어 누워버렸어. 힘들지?
어. 힘들어.
우리가 그래도 늘 이렇게 속죄의 길을 걷기 때문에 지금 살이 빠지고 있는 거라고.
어.
그렇게 먹는데도 기분 나쁘게 배부를 때까지 먹었잖아. 그러면 속죄의 길을 걸어야지.
어제는 중국 식당 가서 엄청 국수를 엄청 먹었지.
그 전날에는 닭도리탕 한 손 먹었잖아.
그렇지. 아,
그럼 속죄의 길을 걸어야 돼요? 안 걸어야 돼요?
걸어야죠.
아, 그러니까 힘들어도 걷자규.
힘들어도 웃는다.
뭐지? 웃어서 행복한 게 아니라 행복해서 웃는단가?
그거 한번 할까?
뭐?
나 군대에 있을 때 했던 거? 나 군대에 있을 때 했던 웃음 시간.
그게 뭐야?
군대에 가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웃는 시간이 있다고.
어.
다 같이 모여서 남자 시커먼 놈들 수십 명에서 박수 치면서 <laughs> 어?
어.
<laughs> 이러고 웃어.
아, 그래?
자, 해봐. 박수 10초 박수 치면서 웃어.
10초만 해보자. 같이, 같이.
아니, 나는 이거 찍어야 돼.
아, 같이, 같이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시작.
시작.
<laughs> 별로 안 신나는데.
<laughs> 나는 신난데? <laughs> 너 되게 웃기다.
어, 뭔가 보인다.
무언가 보여.
성벽 같은 게 보인다.
아, 드디어 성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의 이름은 상 필리페.
오.
내가 듣기로는 무료라고 듣고 오긴 했는데 이렇게 힘들고 했는데 돈 받으면 어떡하지?
여기 사람이 되게 꽤 많았는데.
그러게. 이쁘다. 야, 온 보람이 있네.
와, 이거 봐.
약간 역대 뭐 왕이나 그런 사람인가? 자, 여기는 이렇게 아줄레주가 또 아줄레주 아줄레주하게 있네요. 여기는 전망대가 있고,
아, 여기는 작은 성당인가 봐.
아줄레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성당이네요. 와, 이쁘다. 조그맣긴 한데. 야, 진짜 포르투갈 사람들은 아줄레주 정말 좋아하나봐. 여기 뭔가 그리다 마는 것 같은데? 근데 이런데도 살짝살짝 안 맞기는 해. 이쪽이 세투발, 이쪽이 바다, 그리고 저쪽이 오늘 갈 트로이아 반도.
아, 해변이에요?
저기가 이제 해변가가 있어요. 근데 차 있는 분만 오세요. 아니면은 뭐 우버라도 불러서 오세요. 걸어오는 거는 내가 전날 너무 먹었다.
응.
그늘이 없냐? 너무 훤해. 요런 데 안에서 먹을까? 들어가봐, 들어가봐. 오, 전망 좋아, 전망 좋아.
여기서 뭐 깔고 먹을까?
일단 좀 더 탐색을 해보자고. 자, 드디어 오늘 점심시간입니다. view는 죽여줘요. 지금 우리는 세투발 페리 항구에 왔어요.
자기.
지금 우리가 리스보아 비바카드 한 달권이 있어서 이거를 일단 탈 수 있다고 듣긴 했는데 확실히 모르겠고, 못하면 뭐 그냥 돌아가는 거고.
어.
지금 저기 보이는 게 포르투 데 세투발.
응.
아, 약간 오키나와 필인데 항구가.
되게 낡았다.
여긴가?
어? 여긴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COVID 19라고 써있는데? 여기 지금 세투발 항구인데 여기가 백신 맞는 곳이네요. Centro de Vacinação de Setúbal.
사람. <laughs> 지금 배가 보여가지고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엄청 뛰었는데 중간에 어떤 아저씨가 세우더니 어디 가냐 그래가지고 저기 해변 간다고 하니까 저기는 이쪽에서 사래. 그 백신 맞는데 자세하게 물어보니까 이거는 저희가 만든 한 달권 교통카드로 탈 수가 없대요.
가방에 수영복이랑 수건이랑 다 있는데
에이, 어쩔 수 없지.
집에 빨리 가야겠네.
내일 카스카이스 가자. 카시카.
카스카이스 갈까? 신트라 갈까?
신트라, 신트라.
신트라 갈까?
오케이, 그럼 저희는 또 저희 공원에서 그러면 점심을 먹도록 해요.
그래요.
2차 점심.
그래요. 저희는 지금 결국 저 강을 건너는데 실패하고, 근데 저 강을 건너는데 7유로?
오늘 못 가고.
7점 몇 유로? 8유로? 거의 그 정도 돼요. 1인당 편도로. 왕복이면은 5만원 돈이요.
그러니까
자, 강 하나 건너는데 너무해.
우리는 집도 절도 없는 그지 여행자이기 때문에 못 갑니다. 그렇게 비싸게 돈 주고는.
우리는 그냥 빵에 잼이나 발라 먹습니다. 저 불쌍하게 바르는 거 봐. 이렇게 잼 바르는 것도 저렇게 처량하냐.
아, 힘들어.
아, 맛있냐?
빵도 맛이 없다. 오늘 여행은 참 뭐랄까 짠내다 짠내투어. 너무 힘들었다.
오늘 여행은 여기서 끝.
끝.